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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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를 지켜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영광 올립니다. 우리가 정말 화평함과 거룩함 안에 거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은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서 이것은 뭘까요? 바로 화평함, 거룩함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고난을 이기고 참고 나가며 거룩함을 유지함으로써 구원에 이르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과정에서 화평함과 거룩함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원수 만들지 마시고 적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만하게 인사도 나누고 지내시기 바랍니다. 또 더 적극적으로 화평한 관계를 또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막 모든 사람들과 뭐 친하게 밀접하게 살 수는 없지만 그냥 그 적이나 원수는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생활할 때 고난과 핍박, 어려움에 빠지면 좀 사람이 위축되게 마련이죠. 그리고 원망도 하고 미움도 생겨요. 또 거룩함을 지키기가 참 힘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사탄이 노리는 거예요. 우리가 인내로서 참아야 됩니다. 참아야 되는데 무엇이 처음에 선행돼야 되냐면 기도입니다. 기도로서 먼저 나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구해야 돼요. 막 육성으로도 또 막 방언으로도 막 기도해야 됩니다. 이럴 때 더 기도 시간을 많이 가져야 돼요. 더 기도 시간을 많이 가져야 돼요. 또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하고 다른 사람을 바꾸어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죠. 일단 나 자신의 변화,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바뀌는 거, 이게 중요해요. 내 심령의 변화가 우선입니다. 이렇게 내 심령의 변화가 생기고 내가 바뀌는 것은 성령 충만함으로 이루어져요. 그리고 성령 충만함은 기도로 가능해요. 그러니까 기도로 성령 충만함 받아야 돼요. 육성으로, 그러니까 마음으로 열심히 또 방언으로 열심히 기도하셔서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악한 영향에 휘둘리지 않게 돼요.
그 나의 어떤 심령의 더러운 때가 씻어져요. 내 감정에 영향을 주었던 그 부정적인 요소들이 자취를 감추고 사라지게 돼요. 그러면서 서서히 잊게 되죠. 생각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의 기적이에요. 그런 이제 안 좋은 거 나쁜 거 생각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이런 상태를 항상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오는 유익은 엄청나게 많지만 그 중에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자신의 더러운 게 씻어지고 내 감정에 영향을 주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물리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그래서 가족이나 다른 사람과 화평함을 회복하게 되죠. 그러면서 거룩함에 나아갑니다. 결국 모든 방법의 핵심은 기도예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심령을 바꾸어 주실 것과 성령 충만하게 해주실 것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불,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바람이 항상 여러분에게 그 가득 충만히 차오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악한 영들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방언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오래 기도하시는 게 중요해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무장시켜 주십니다. 영적인 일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상적인 일보다는 영적인 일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육의 일을 생각하기보다는 영적인 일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성령 충만함으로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오는 유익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으로 전진하고, 그래서 악한 영의 세력을 물리치고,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아주 성령 충만한 사람이 가니까 정말 악한 것이 그냥 저절로 물러나기도 하는 그런 이 영적인 성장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 자체가 그 영적인 검이에요. 영적인 검. 하나님의 말씀 곧 성령의 검이라고 그랬어요. 말씀과 검이, 성령이 같이 나가는 거죠. 말씀과 이 영적인 영성이 그 검임을 이제 물리치는 검임을 아시길 소망합니다. 주만 믿고 승리하면서 전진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고난에 빠졌을 때 그것은 정말 믿음이 있느냐 연단하시는 고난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고난 속에 빠졌을 때 더욱 주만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연단을 이겨냈을 때 그 큰 상이 여러분 앞에 떡하니 놓여져 있는 것을 보시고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그냥 고난이 아니라 큰 상을 뒤로 품고 있는 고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만 믿고 나아가십시오. 주께만 의지하십시오. 예수님 사랑하면서 전진하십시오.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화평함과 거룩함에 거하는 저녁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84장 찬송하겠습니다. 붉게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여 주여 성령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굳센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 아멘. 믿고 간구하오니 주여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평안하세요.